그린란드 전역에서 잡히는 바다 표범은 1년에 10만 마리. 그 가운데 8만 마리의 가죽이 이 공장에서 처리된다니 거의 대부분의 바다 표범 가죽이 이곳으로 모이는 셈이죠. 바다 표범 가죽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소금에 절이는 일부터 시작됩니다. 가죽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죠. 소금에 절여지는 공정이 끝나면 건조 과정에 들어갑니다. 건조를 마친 바다 표범 가죽은 최대한 표면적을 늘려서 이용 면적이 늘어나도록 합니다. 기초 공정이 끝난 가죽들은 상, 중, 하 세 등급으로 분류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가죽이 크다고 꼭 상등품이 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 가죽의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염색과 세척 과정을 거치면 비로소 바다표범 가죽은 제품 제작에 들어가게 되죠. 바다표범 가죽이 인기가 있는 건 무엇보다 아름다운 무늬 때문입니다. 다양한 바다표범 가죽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그레이트 그린란드는 까코토크 지역 경제의 중심이자 바다표범 가죽 공장으로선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